아, 오늘 어, 눈이 굉장히 많이 왔네요. 아, 새벽에 일어나서 봤더니 눈이 막 내려서 항상 걱정입니다. 눈이 오면은 눈을 이제 치워야 되고, 어, 그래서 또 신자분들 오실 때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걱정인데, 오늘 한 네 시 반쯤 이렇게, 한 네 시쯤 눈을 이렇게 떴죠. 그러고 나서 아, 추우니까 여름에는 벌떡벌떡 일어나는데 겨울엔 그렇게 나오기가 싫잖아요, 안에서. 그래서 하, 이거 일어나야 되나 말아야 되는데 한 삼십 분 고민을 이렇게 하는데 이제 윙 소리가 나더라고요. 봤더니 어, 저희 기계 소리예요. 예. 관리장님이 한 네 시 반 정도부터 눈을 다 이렇게 계속, 어, 이렇게 그 블로워로 이제 이렇게 윙 하면서 이제 치우셨던 것 같아요. 시계를 봤더니 이제 네 시 반 그 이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가, 어, 오실 때, 어, 잘 올 수 있는 거는 누군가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또 수고하셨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아마, 어, 좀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어, 가끔 자, 장난 삼아 제 이름에 대해서 말씀드리잖아요. 굉장히 촌스러운 이름에 대한 이 거를 말씀드려서, 야, 이 이름을 극복하기까지 제가 이제 제 이름의 의미를, 어, 부여함으로 굉장히 좋은 이름임을 알게 됐다라는 말씀을 이제 장난 삼아 드리잖아요. 그래서, 어, 조, 조남구는 남, 남을 구, 구하는 사람이다. 이것까지 오기까지의 굉장히 이제 많은 역경과, 어, 저의 그 짜증스러움과 그 이름을 지은 분에 대한 원망이 있었다. 그러나 이걸 이제 극복하기까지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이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 어, 이게 이런 것 같아요. 이름을, 이름에, 본인 이름이 이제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기에 마음에 드는 분도 계시고. 어, 근데 괜찮습니다. 어, 정 마음에 안 드시면 개명을 하시면 되고요. 개명이 어려우면은 이름에 의미를 부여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신의 이름에 의미를 부여한다라는 건, 어, 나의 사명이 무언가를, 어, 그 안에 이렇게 녹여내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어떤 존재인 것이냐라는 것에 대한 내 존재의 의미도 내 이름에 이렇게 부여하게, 어, 만드는 것이 내 이름의 의미를 부여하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 차종혁 신부님 책을 요즘에 다시 다 이렇게 처음부터 다시 다 읽어보는데, 저는 차종혁 신부님 글 스타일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뭐 공식처럼 이렇게 턱턱턱턱 되어져 있는 글을 좋아하니까, 예화도 있고 대신 거기 꼭 성경 말씀이 있고 신앙이 꼭 가미가 되어져 있고 그걸 통해서 어떠한 이제 결론. 근데 이거 결론은 굉장히 읽으면 힘이 되는 결론들. 저는 그게 딱 저에게 맞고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 너무 많은 부분에서 닮아가고 싶은 분입니다. 근데 이제 차신부님 책을 읽는데 차신부님 이제 유학 생활을 하실 때 어, 본인의 이제 이름을 이제 물어보잖아요. 이제 유학생들이니까 뭐 어디 가면은 이름이 뭐야 하면은 뭐 차 동엽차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잘 발음이 안 됐지만 그 외국 사람 유학생들인지 하여튼 외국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 이름의 어, 뜻이 뭐야라고 하면은 어, 동녘동에 어, 빛날 엽이야, 즉 동쪽의 빛이란 뜻이야, 이렇게 이제 이름의 의미를 부여하셨대요. 근데 이제 그렇게 이름에 동쪽의 빛이라는 의미를 부여하다 보니까 본인이 정말 그 빛과 같은 <laughs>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사명감, 또 내 존재의 의미가 이것인가 보다라는 것을 이제 것에 대해서 이제 의미를 더 많이 부여하시게 어, 되었다. 그래서 이제 이름에 뭔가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 거기에 내 사명감과 내 존재의 의미가 부여되는 것과 다름 아니다. 뭐 이런 이제 취지의 이제 글을 이렇게 쓰셨던 거를 이제 읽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 기쁘죠. 왜냐하면은 저도 차신부님에게 영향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제 이름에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어, 이런 게 참 좋다라고 여러 이제 강의를 다닐 때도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어, 차신부님께서도 그런 비슷한 생각을 가셨, 가지셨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좀 든든했습니다. 어, 동엽은 동쪽의 빛, 남구는 남쪽의 빛. 아, 이렇게 생각해서 동쪽과 남쪽의 빛이 만나면 참 좋다 이런 생각을 아침에 어, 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남을 구하는 남쪽의 빛이고요. 그다음에